행복한 다육생활 채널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오늘은 구월 십이일 일요일 한 시예요. 어, 대면 예배를, 비대면 예배를 보고, 어, 점심을 먹고, 그리고 아이들 이제 어제 그 살균과 살충을 해줬기 때문에 얼굴 한번 이렇게, 어, 보려고, 어, 다시 촬영을 합니다. 어, 그런데 아이들이 입장이 아주 짱짱하게 얼굴이, 어, 그 약물을 먹고 빵빵하게 커졌답니다. 전체적으로 아이들이 어, 활짝 핀 것 같고요. 어, 이렇게 해서 한번 얼굴들을 한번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어, 영상을 켰습니다. 이 비욘세 무지개 금이, 어, 저쪽에 햇빛 쪽으로 있어가지고 아직 뭐 입장에 그 화상을 입었다고 볼 수는 없지만 끝쪽이 약간 이상한 것 같아서 이쪽 그늘 쪽으로 옮겨놨고요. 음, 이렇게 전체적으로 입장들은 아주 짱짱하고 빳빳하게 이렇게 좀 커졌어요. 어, 지금 백무당 같은 경우도 입장이 활짝 살아났고요. 만져보면은 짱짱합니다. 이렇게 크리스마스 이런 아이들도 좀 커진 것 같고요. 어, 이렇게 아기 쪼꼬미들도 조금 자란 것 같고요. 마드리드 금, 이 아이는 색이 언제 들지, 어, 조금 아직 멀은 것 같고, 요거는 이제 그 원종 방울 복랑금인데, 어, 여름 동안에 잎장에 떨어진 아이들 여기다가 같이 합식을 해줬어요, 조금 전에. 그리고 요거는 마디바, 아주 잎장이 굉장히 단단합니다. 어, 물을 많이 먹은 것 같아요. 어, 방울복랑 금, 어, 방울복랑도, 어, 짱짱하고요. 당인 이렇게 있고, 요 아이가 뭐냐면은요, 에케문스톤, 어, 식재준 지 한 일주일 정도 된 아이예요. 러우도 있고, 어, 요거는 메비나, 여기는 그 러, 러블리 로즈, 어, 이십 개 이렇게 합식해 놓은 거고요.
이 아이는 모닝 듀인데 이, 삼 센티미터짜리를 사다가 어, 지난 이월 달부터 키웠는데, 어, 지금은 한 십오 센티미터가 넘을 것 같아요. 그리고 선버스트 철화는 어, 지난 이월 달에 데려온 아이인데 아직 크기가 그대로 있고요. 이거는 너우였는데, 어, 여름에 열화 현상이 와가지고 이렇게 비실비실 하는데 이제 조금 기운을 차리는 것 같아요. 이거는 금사황인가? 근데 얘도 비실비실 하고요. 어, 그리고 이 아이가 문스톤인데 이렇게 잎장을 떨궈 가지고 거기다가 보시면은 화상까지 입었네요. 잘 기운을 차리려는지 모르겠습니다. 이렇게 그리고 요 밑에 보시면은 댄섬도 이제, 어, 기운을 차리는 것 같고요. 여기는 화재와 또 아이들을 합식을 해줬고요. 이거는 팔천대 철화인데 어, 너무 키가 커가지고, 어, 적심을 해줬는데 여기 보시면 쪼꼬미가 나오고 있네요. 이제 어, 이렇게 되어 있고, 요거는 에그리원, 엑시타조, 푸에블라, 마왕 이렇게 세 개. 요거는 네온 피그 이렇게 되어 있고요. 요거 뭐 진주 목걸이, 요거는 음, 멀로 샤넬, 바이올렛 퀸, 헤라클레스, 에게리아 이렇게 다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어, 라울 합식인 거 여기 있고요. 어, 펜지 군생도 여기 있습니다. 어, 많이 커졌어요. 그리고 엘콘철화와 여기도 마왕 있네요. 벽어연이 있고, 여기는 토리멘샤, 요거는 글램핑크, 글램핑크, 어, 글램핑크가 여기 있고요. 요거는 홍매라는 신, 신품종 창인, 창입니다. 요거 도감마리아 아기. 어, 슈퍼클론이 제 거는 요렇게 생겼어요. 근데 이제, 어, 며칠 사이로 잎장 가장자리에, 어, 이렇게 물이 들기 시작하네요. 그리고 요거 홍상생술도 데려와 가지고 초록색으로 완전히 물이 빠졌었는데 이제 조금 이제 잎장 뒤쪽으로 물이 들고 있습니다. 오팔리나 있고요.
이거는 멘도사 합식해 준 거 있고요. 요거 베이비 핑거도 여름 동안에 좀 잎장을 많이 떨궜어요. 어, 요거는 꽁의 비름. 어, 지금 꽃망울이 잡히고 있답니다. 이렇게. 아, 굉장히 악인데도 꽃망울을 이렇게 물고 있어요. 어, 요거는 페리도트. 웃줄 알았죠? 근데 자구는 바글바글 올라왔어요. 요거는 매직잼 골드 이렇게 되어 있고요. 전체적인 모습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요거는 피멍 에보니. 어, 이 아이가 네, 샴페인. 아, 샴페인도 며칠 사이에 이렇게 물이 조금 많네요. 카메라로 보, 보, 보니까 보이네요. 이거는 이제 요즘 핫하다는 핑크 스팟이고요. 에, 이 아이가 뭐더라? 뭔지 잘 모르겠어요. 그리고 네온, 네온 나이트. 어, 맞아요. 네온 나이트. 아, 이름이 카메라를 들이대면 가물가물해져가지고. 요거는, 어, 카시오 적금인데 적금 색깔이 아예 <laughs> 나오지가 않고 다른 아이 같은 느낌이 듭니다. 근데 사두 군생입니다. 자연 군생이고요. 어, 요거는, 음, 파스텔 철화 맞아요. 그리고 피, 핑크로즈, 핑크루비. 여기는 그, 어, 벽어연 금인, 아니 아니 그 뭐였더라? 아우, 또 생각이 안 나네. 이거는 콜로라타 쌍두, 어, 쌍두 두 개 합식해 준 거예요. 어, 뒤쪽으로 자구를 하나씩 물고 있어요. 요거는 몽슈슈. 가까이 보시면 잎장 두 개가, 어, 생장점은 그래도 그, 괜찮은 것 같은데 잎장 두 개가 화상을 입었고요. 블론즈금, 살구 미인금 세 개 합식했어요. 이거 비안트가 아닙니다. 이름 모르는 아이인데 제가 지시대로 사용을 했고요. 요 뒤에 보시면은 원종 마리아, 요거는 누브라 군생, 요거는 누밍, 요거는 일렉트라 이렇게 되어 있고요. 요거는 백봉하고, 어, 둥근이의 빛, 아, 이게 둥근이 비치우리대하고 홍매, 홍매화하고 아, 홍화장인가? <laughs> 헷갈리네. 홍화장하고 합식을 해줬어요. 두 포트씩을. 아, 그리고 여기는 달샤벳 인천 다육 도매에서 어, 사은품으로 받아온 거. 이거는 나일락이요. 여기 개발, 원종 개발 선인장 제가 쪼꼬미들, 어, 그 적심해가지고 삽목해 놓은 거. 여기는, 어, 블루엘프, 블루엘프, 어, 두 포트 합식이에요. 군생 두 포트 합식이고, 이거 정야. 어, 이 아이가 뭔지 좀 모르겠네. 플로리디티도 아니고 플로레센스 아닌데. 샴페인 있고요. 이거는 지금, 어, 뿌리가 약간 나왔네요. 카메라로 보니까 더 잘 보여요. 뿌리가 이제 나오기 시작했고, 어제 약 주고 나서 제가 물 고인 거를 빠지라고 이렇게 뒤집어 놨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고요. 이게 은파금인지 이게 확실하게 이름은 모르겠고요. 이렇게 됐고요. 이거는 제가 멀로를 세 포트를 이렇게 먼저 들여온 애, 나중 들여온 애 이렇게 해가지고 적심안에 해서 멀로를 다 합식을 해놨어요. 녹용 있고요. 어, 요 만소초는 제가 키우지 않으려고 계속 이 화분에다가 거의 마사만 넣고 이렇게 심어놨습니다. 어, 레티지아 철화 있고요. 염자, 근데 뿌리는 없어요 지금. 데블스온이라는 아이 같아요. 이게 이제 나중에 물이 들면 전체적으로 빨갛게 물이 든다는데 확실한 이름은 모릅니다. 이렇게 해서 어, 트럼펫 핑키, 그래도 여름에 굉장히 안 좋았었는데 이제 잘 살아났어요. 어, 이 아이는 이제 끝에만 큐빅인가? 끝에만 열화현상이 있었던 잎장이 나, 남아있고요. 전체적인 모습은 다 이렇답니다. 그리고 여기 밭대기, 밭대기 어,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 이 아이들도 전부 무름이 와가지고 거의 하늘로 갈 뻔한 아이들, 그래도 한번 다듬어 가지고 말려서 여기다가 심어 놨더니 전부 다 뿌리 튼튼하게 내려가지고 어 지금 릴리시나도 튼튼하고요. 이거 미니 황병 이것도 튼튼하게 뿌리를 잘 잡았답니다. 그 중에 이 아이는 지금 자구까지 내주고 있어요. 여기 그 러블리 로즈도 가는 아이들 그냥 여기다 꽂아놨더니 잎장이 많이 올라오고 자구까지 생겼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고요. 요거 하나는 어, 잎장이 안 좋아 가지고 이건 버리고요. 이렇게 해서 니크셔나도 있고 전체적으로 이렇습니다. 어, 요 라탐철화도 어, 잘 살아났네요. 이렇게 했고 여기 티엠도 이제 물들기 시작했고 뿌리가 아주 튼튼하게 잡혔고요. 여기 잇꽂이는 그냥 별로 기대는 안 하고 그냥 여기다가 아까우니까 이렇게 해놨는데 그래도 뿌리 나오고 뭐 자구 나오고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도 행복한 다육생활에 그 채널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어, 즐거운 휴일 보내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